빅뱅 직후 최초로 형성된 두 가지 원소는 무엇일까요? 수소와 헬륨. 2021년 발사된 나사의 차세대 우주망원경 이름은 무엇일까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일까요? 목성. 토성의 가장 큰 위성으로 메탄 호수가 존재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타이탄. 나사가 추진 중인 달 유인 탐사 프로그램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르테미스. 태양계에서 하루가 가장 짧은 행성은 무엇일까요? 목성. 태양계에서 표면 온도가 가장 높은 행성은 무엇일까요? 금성. 2020년 화성에 착륙한 나사 탐사 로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퍼서비어런스. 블랙홀의 경계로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지점을 무엇이라 부를까요? 사건의 지평선. 우리 은하 중심에 존재하는 초대질량 블랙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궁수자리 A. 태양계에서 고리가 가장 뚜렷한 행성은 무엇일까요? 토성. 2023년 인류 최초로 소행성 샘플을 지구로 가져온 나사 임무는 무엇일까요? 오시리스-렉스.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은 무엇일까요? 수성. 지구와 가장 비슷한 크기와 질량을 가진 행성은 무엇일까요? 금성. 2021년 중국이 화성에 착륙시킨 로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주룽. 태양의 에너지원이 되는 핵반응은 무엇일까요? 수소 핵융합. 2023년 기준 태양계에서 가장 많은 위성을 가진 행성은 무엇일까요?
토성. 달의 뒷면을 최초로 탐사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중국. 우주에서 가장 흔한 원소는 무엇일까요? 수소. 2022년 나사가 소행성 궤도를 바꾸는 실험을 한 임무 이름은 무엇일까요? 다트. 태양계에서 가장 강한 바람이 부는 행성은 무엇일까요? 해왕성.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무엇일까요? 프록시마 센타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낮은 평균 온도를 가진 행성은 무엇일까요? 천왕성. 2023년 인도가 달 남극 착륙에 성공한 탐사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찬드라얀 3호. 태양계에서 가장 큰 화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올림푸스 몬스. 태양계에서 가장 긴 협곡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마리너 계곡. 인류 최초로 우주 비행에 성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유리 가가린. 2025년 현재 달 탐사 경쟁에 적극적으로 참여 중인 두 나라는 어디일까요? 미국과 중국. 태양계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행성은 무엇일까요? 지구. 태양계에서 가장 긴 하루 자전 주기를 가진 행성은 무엇일까요? 금성.